경기 시작됐고요. 지금 보시는 파란색 부 테란이죠. 김무철 공공칠공 김무철 선수 진영입니다. 한시 테란인데 말바락스를 했는데 그에 맞서는 일곱 시 저그 곰팀의 베어그릴스의 팀장이죠. 정용락 선수 일곱 시 저그인데 구풀 오 가스까지. 아, 가스트릭하고 드론 찍어주고 overlord 찍어줄 거예요. 아, 이거 팔 barrack을 예상을 했죠. 팔 barrack 예상했고, 아, 아, 어서오세요. 다들 어서오세요. 인규님 왜 안 나오셨어요? 근데 일 경기? 일 경기 왜 안 나오셨지? 자, 이러면서 서치 두 개로 보내주고, 자, 마린 찍어주는데, 자, 과연, 아, 마린 찍어서 뛰는데 이쪽은 육링 찍었어요. 이거 빨리 보고, 빨리 보고 튀어야 되거든요, 이거. 아, 이거 정용락이 빌드가 나쁠 게 없어요. 나쁠 게 없어요. 이거 육링이기 때문에 벙커까지 지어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은 벙커까지 지어야 되고, 어, 드론 커트 해주는 건 너무 좋은데, 아, 까비 아깝소. 자, 이러면서 와, 사링 숨겨주는 센스 정용락. 자, 사링 숨겨주는 센스는 좋았는데 김무철이 확인하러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자, 김무철 링 띱니다. 사링 뛰면서, 자, 김무철 벙커까지 지으, 이게 근데 육링이라서, 아, 육링 이후에 드론이라서 체크만 한다. 벙커 지을 필요는 없어요. 마린 숫자가 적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지을 필요 없고, 이제 무난한 운영이 될 거예요. 인균이 수접하셨어요? 자, 이렇게 하면서 그쵸, one barrack에 더블 들어갈 거고, 정용락 선수는 벌써 테크를 lair를 곧 올라갑니다. 아유, 오백만님 어서 오시고요. 자, lair 올라가면서 어, 마린으로, 자, 이렇게 하면서 앞마당 이에 맞서는, 어, 이거 이거 들어가서 lair 타이밍, lair 타이밍 체크한다. 아, 근데 드론이 드론이 길막 길막론, 아, 길막론 실패. 길막론 실패. 어어어, 이거 에스씨브이 잡히는 거는 조금 아쉽고, 어, 근데 이거, 어, 잠깐, 랑깜이, 어, 링 어디 갔어? 링, 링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어? 링이 죽었어 또?
링이 또 죽었고, 이러면 sunken 벌써 박아야 되고, 여기까지 하고 빼주면은 베스트. Sunken 박히는 거 봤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빼주면 베스트. 아, 근데 이거 김무철도 링, 아, 저 말이 먹히는데, 아, 김무철도 무리 무리 데스네. 무리 데스네. 아, 무리 데스네. 아, 말이 먹히면은 정용락이 좋아요. 이렇게 되면 정용락이 좋아요. 어, 뭐하나요? 아, 아, 김무철도 sunken 박히는 거 봤으면 뺐어야죠, 이거는. 자, 이제 lair 터지면서 이제 spire. 어, 동이 어서 오고, 동이 수고했다. Spire 올라가거든요. 이러면은 이러면은 정용락이 나쁠 게 전혀 없죠. 이쪽은 마린이 지금 마린이 다 잡혔기 때문에, 아, 이거 그냥 진짜 저 ling 뽑게 하고 sunken까지 강요했기 때문에 만약 진짜 살아왔다? 아, 살아왔다? 게임 터졌거든요. 네, 김무철이 무리하면서 한 번 더 무리를 하면서 어, 어, spire 아직 어, spire를 올린 줄 알고 드론 찍었다가 spire 안 올린 거 화들짝 놀라가지고 다시 에그 취소하고 올렸죠. 자, 이러면서 근데 지금 정용락 선수가 뭐 마세, 마린을 많이 잡았다 한 건 좋은데 가난하긴 해요. 아, 뚜뚜님 개념, 개념 치네. 저 또 기만하는 거지, 저 나쁜 나쁜 놈 저거. 어. 자, 이러면서 엠베까지 인구가 너무 세게 막혔어요. 십팔에서 너무 세게 막혀서 가난해요. 드론을 못 찍었어요. 이러면서 안삼까지 펴주는 정용락 선수고, 이거는 뮤탈, 뮤탈링 써주면서 끊어 먹으면서 멀티를 추가적으로 가져가 주겠다는 거예요. 가난하기 때문에 타스, 타스, 오, 스캔을, 스캔을 두 번 뿌렸어요. 본진의 lair, spire 타이밍까지 체크했고, 이러면서 김무철은 투, two barrack 아카에서 엠베까지 올려주고 있고 삼 barracks까지. 근데 김무철도 가난 팔 barrack으로 시작했고, 지금 벙커 짓고 마린까지 다 잡혔기 때문에 방어타워 건설을 조금 평소보다 더 많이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해요. 지금 에스씨브이가 앞마당에 여섯 개밖에 안 붙어있고, 에스씨브이 이거 정찰, 아, 타스의 멀티 있는지 없는지 체크인데, 이러면은 이러면 뭐 오 대오 아닌가요? 뮤탈리스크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저는 다 갈라질 거라 봅니다. 왜냐? 어, 어, 근데 적어도 이제 드론을 확확 채우고, 일단은 테란이 지금 테란이 테란도 가난한 상태이기 때문에 뮤탈리스크에 털린다? 그럼 게임 그냥 끝나는 거고, 만약에 이 two barrack 아카가 압박을 가서 뮤탈리스크가 못 오게 한다. 지금 근데 뮤탈을 지금 안 찍고 드론을 계속 찍어서 육뮤가 안 뜨죠. 응. 뮤탈이 안 뜹니다. 이러면은 two barrack 아카로 압박을 한번 나가, 나가, 나가도 되죠. 아, 말했잖아 새끼야 방금. <laughs> 어, 뮤탈리스크를 어떻게 터느냐에 따라서 갈라진다. 어? 근데 제가 봤을 땐 저그가 나쁠 게 없어요. 내가, 내가 게임하는 상황이다? 아, 근데 나는 테란으로도 할만하다, 저그로도 할만하다는 마인드인데? 자, 그쵸. 뮤, 뮤탈로 얼마나 털 수 있느냐, 이 two barrack 아카의 압박을 얼마나 안 당하느냐거든요. 드론을 많이 찍어놨기 때문에, 그리고 안삼이기, 안삼이기도 하고, 저 이 two barrack 아카로 나왔는데 만약에 뮤링으로 싸먹을 수 있다? 김민철식 뮤링 싸먹기? 그런 거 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게임 터지는 거고. 아이 새끼야, 오 대 오라고. 너 게임 시작했는데, 어? 게임 시작하자마자 누가 유리한가요 물어보면은 누가 유리하다고 해? 어우 씨발. 어 이러면은 어 이러면 테란이 테란이 한 영 점 영 삼 퍼센트 정도 앞서고 있다. 자, 정용락 선수가 이제 드론을 한번 쫙 찍어주고 할지, 어 이러면서 아홉 시 쪽 가까운 멀티 먹습니다. 어 근데 터렛 네 개 지어놨는데 뮤탈리스크로 들어가다가 뮤탈리스크가 많이 뒤졌어요. 이러면은, 이러면 나오죠. 그쵸. 바로 벙커 유닛 빼버리죠. 이러면 나오죠. 이게 뮤탈리스크로 이렇게 털, 털어먹어버리면은 이거 망했는데요, 정용락? 일, 어, 조뱅식 일꾼 두 개 잡고 뮤탈 두 개 내주기. 자, 이거 마린메딕 많습니다. 사업까지 완료됐을 거거든요. 사업까지 완료됐을 거고, 아, 스캔으로 멀티까지 체크해버렸어요. 아, 이러면은 sunken, sunken 지어야 돼. sunken 무조건 지어야 됩니다, 이거. 어, 게임 끝나는데, 어, 정용락 뭐하나요? 정신 못 차리는데요? 정용락, 정용락, 이거, 이거, 이거 뮤탈 떠날 때도 아니고, sunken 지어야 돼요, 이거. 이거 sunken 지어야 됩니다. 이거 게임 끝납니다. 어, 이거 진짜 게임 끝나요, 정용락. 어, 마린 나누는데 나누지 말고 그냥 이거 본진 가면은, 아, 뮤, 아, 뮤링 싸먹으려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아, 이거 바로 본진 달렸으면은 뮤탈 한 부대, 링, 링, 이거 sunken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그냥 게임 그냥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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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끝나는 거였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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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옵니다. 뮤탈리스크, 아, 컨트롤 해주는데 자리가 테란이 너무 좋아요. 뮤링으로 싸먹을 수가 없어요. 이런, 이거 게임 망했는데요. 이거 그냥 차라리 멀티 버렸어야죠. 뮤탈리스크 다 잃었고, 이러면 추가 마린 보내주면은 이 앞마당을 못 막아요, 이제는. 아, 이거는 애초에 버렸어야 돼요. 못 막는, 애초에, 애초에 못 막는 거여서 뭘 병력 위치를 놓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냥 차라리 내주는 게 어땠나 했는데, 이러면서 정용락 선수는 아직 하이브, 히덴 아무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병력 합류하면은 그냥 뚫려요. 그냥, 그냥 끝나요, 이거는. 와, 이거는, 아, 뮤탈리스크 한 번 더, 아, 뮤탈리스크 또 죽으면 안 돼요, 정용락. 뮤탈리스크가 죽으면 안 됩니다. 정용락 이거 뮤탈리스크 무조건 아껴야 되고, 뒤에 마린이 한 부대 더 와요. 어, 어, 뮤탈리스크 대 마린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어, 근데, 어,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잘 잡아주긴 하는데, 뮤탈 공일업, 테란도 공일업인데 마린 한 부대 후속으로 나오면서, 아, 이번에 손해를 봤어요. 아, 이거 계속 압박당하고 이제 테란 vessel 나오면서 vulture를 찍었네요. 왜죠? 왜 why? 어, 아, 이러면서 mutalisk 한 부대로 그래도 이번에는 잘 먹어줬어요. 김무철 선수의 mutal 두, 아, marine 두 부대를 이번에는 이번에는 잘 먹었습니다. 그래도 이러면서 vessel 찍었고 vulture vulture 좋나 봐. 폭주기관차 한번 달립니다. 달리고 marine 어, 벙커에 미리 넣어놔야 될 것 같은데 뮤탈링으로 오는데 뮤탈이 숫자가 많진 않은데 barracks가 삼 barracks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뮤탈 밖에서 뒤지면은 진짜 어, 어 뮤링 이거 어, 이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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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무철 김무철 벙커 그죠? 벙커 벙커 들어가면 막아요. 벙커 들어가면 이거 이거 피가 한 삼만짜리거든요. 예, 삼백오십이 아니라 삼만 오천이에요. 와, 이러면서 vulture 생각이를 정용락도 반응했어요. 와, 정용락도 반응하면서 잘 막았죠. hive 타는 거 확인했고 hidden 올라간 거 확인했고, 아, 드론 빼주는 것도 너무 아픈데 빨리 가서 하나라도 하나, 아, 하나까지 두 개, 드론 두 개 잡았고, 아, 근데 mine을 했는데 이게 어 김무철 선수, 제가 봤을 때 김무철 선수 입장에서는 렘이 아니라 그냥 마, bionic 했으면은 이 정용락 선수가 이길 수가 없거든요. 아, 형준도 어서 오시고요. 어, 이러면은 기회를 김무철이 기회를 줘요. 정용락이 이기가 솔직히 힘든 경기였는데 후속으로 계속 vessel 나오면서 이쪽 멀티만 압박을 줬으면 솔직히 이기기 힘든 경기였거든요. 어, 러스팅이 어서 오시고요. 근데 이걸, 이걸 갑자기 레메를 갑자기 가쁜 레 레메를 올려주면서 이거를 이득을 어, 어, 어 드론도 못 잡았어요. 어, 이거 이게 이거 그라운드 또 요동 치겠는데요, 정용락. 이러면서 mutalisk 오는데, 그쵸, 유리하긴 한데 게임을 끝낼 수 있는 거를 게임을 끝낼 수 있는 거를 레메를 가서 게임을 끝을 못 냈던 거 왜 안 빼? 야, 왜 안 빼? 정신, 어, 정용락 정신 못 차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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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개 제대로 다, 이거 맘에 나가는 거 못 막는데요? 이렇게 되면? 게임 끝났는데? 보세요, 이게. 게임이 끝났어요. 이거 뭘로 막나요? sunken 지어야죠? 정용락 sunken 지어야 돼요? 자, vulture로 털, 이거 털 필요도 없, 그냥 정면 가면은 게임 끝나요. 아니, 정면을 가면 게임이 끝난다니까, 이거는. 가자. 자, 들어가자. 어, vessel, 이레디, 오, 두 마리 다 살아버리기. 아, 다 살면서 여기 드론 다 잡아버리고, 이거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sunken이 아직 영sunken. mutalisk는, 아, 근데 이거, 김무철이 그러니까 이게 bionic을 했으면 진짜 무조건 끝났는데 어디, 아, 이거 끝났네요. 이렇게 되면은 끝났고 뭘 병력 합류시켜야죠. 빨리 그냥 빨리 그냥 어택 찍으면은 이거 못 막습니다. 아, 못 막아요. 이라레 이르까지 지지 나오면서 두 번째 세트는 어? 두 번째 세트 맞아?